자, 이천십칠 년 칠월 나형 이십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라고 돼 있어. 일단은 에프엑스가 최고차항에서 양수인 이차 함수래요. 그럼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합시다. 그 다음 a는 무슨 수고 얘들아? 양수래요. 그럼 무슨 볼록 그래프지? 아래로 볼록 그래프. 최소값 갖고 대칭성 생각합시다. 알겠지? 제일 중요한 거. 자, 그런 다음에 지엑스라고 하는 함수는 뭐에 대해서? 그렇지. 정적분을 정의한 함수죠. 영부터 x까지 t, ft, dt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장합시다. 제자분들 시작. 지 영은 영입니다. 그죠? 두 번째 주장은 g prime x는 x, fx 이렇게 되어지겠죠. 아, 지엑스의 도함수인데 삼 차 함수겠다. 까지 정도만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말고 사실 거의 없죠, 얘들아. 문제 풀면서 이제 가야 되겠지. 기역 선택지부터 한번 가볼까, 얘들아. 기역 선택지. G prime 영은 영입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이 번에서 어, 영 집어넣으면 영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니은, 기역 참입니다. 니은, 양수 알파에 대하여, 알파가 양수래요, 얘들아. 양수 알파에 대하여 G 알파가, G 알파가 얼마이면 영이면 이라고 돼 있지. 영이면 에프엑스는 영의 열린 구간 영부터 알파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문제가 무슨 말인지 한번 가보고 싶네요. 한번 가볼게요, 제자들. G 알파가 영이면 이라고 했었어. 괜찮나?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영부터 알파까지인데, 알겠지? 영부터 알파까지인데 티에프티를 뭐 한 거지? 정적분한 거거든? 근데 그게 영이라고 했었어. 어, 다시 한 번 더 이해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설, 천천히 설명드릴게. integral 영부터 알파까지, 알겠지? x로 바꿀게 그냥 선생님, 알겠지? 이해 돕기 위해서 x 곱하기 에프엑스를 dx 정적분했어요. 알겠지? 그럼 얘는 제자들 에이엑스 세제곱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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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마지막은 무슨 x로 끝나겠지. 왜냐면 앞에 x 곱했으니까. 원점을 지난 함수여야만 해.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이야기 할게. 이 값이 얼마라고 했냐면은 영이라고 했거든. 제자분들 정적분 값이 지금 어, 니은 선택지가 정적분 값이 영이라는 거거든. 이거 이해됐어요? 정적분 값이 영이래요. 제자분들 삼 차 함수가 x 곱하기 에프엑스 삼 차 함수인데 일단은 원점은 지나. 알겠지? 그 다음 이 차 함수란 말이야. 이 이 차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아직은 나는 모르겠어. 가능성은 총 세 가지가 있겠죠. 시작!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x축과 접한다. 마지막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총 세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 그럼 일단은 무조건 원점은 지나. 알겠죠? 지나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하면 영부터 알파는 문제에서 양수라고 했거든. 그럼 영부터 알파까지 정적분 하래.
되나? 근데 그 정적분값이 영이라는 거거든. 그럼 만약이다, 만약이다. 만약에 얘가 이렇게 발산했어. <laughs> 그러면 양수겠죠, 정적분값은. 여기서 이렇게 꼬불꼬불 하면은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안 된다는 거지. 그럼 영부터 알파까지 정적분에서 영이 된다는 것은 딱 이 케이스밖에 없겠죠, 얘들아. 다시 말하면 우리 색깔펜 좀 써볼고 오랜만에. 자, 여기랑 여기가 뭐일 때겠어, 얘들아? 넓이가 같을 때겠죠. 그랬을 때 정적분 값이 영이 된다는 거잖아. 그럼 우리들 어떤 생각하셔야 되냐면은 요 점은 정확하게 대칭성에 의해서 시작 이분의 뭐가 됩니까, 얘들아? 알파가 된다는 거지. 그럼 우리들은 알파가 양수이고, 알겠지? G알파가 영이면 이때는 어떤 주장하실 수 있다? 시작! 에프엑스는 A 배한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엑스 마이너스 알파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정확하게. 따라서 출제자분께서는 어, 영과 알파 사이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니은은 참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셨어요? 다음은요. 다음은요. 다음은 잘 봐라. 우리 이번 이렇게 이야기해보자. 에프 영 곱하기 에프알파가 음수라고 가정을 해보자. 이번에는 알겠지 얘들아? 그러면 에프 영이라는 거랑 만약에 알파라는 게 있으면 이걸 두 개를 곱했어. 이 출제자는 지금 벌써 뭐 영이라고 했겠지만은 만약에 곱했어, 제자들. 사이값 정리 쓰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알겠죠? 사이값 정리 쓰고 싶어서. 이거는 여러분 이해가 되셨을 건데 얘는 지금 F 알파가 영보다 아, 이 문제 같은 경우는 <laughs> 그치 얘들아? 이렇게 지금 영이란 걸 바로 아실 수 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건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그래도 알겠지? 만약에 영을 넣었을 때 무슨 수가 되어지고 얘들아? 양수가 되어지고 알파를 집어넣었을 때 음수가 된다면 예, 예컨대 막 이렇게 된다면 적어도 한 번 지난다 뭐 이렇게 주장할 수 있다는 거지. 알고는 가자고. 이 문제에서는 크게 안 쓴 것 같은데 사이값 정리라는 것을 쓸 수도 있다라는 건데 이 문제에서 그냥 이렇게 어, 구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알겠죠? 영부터 알파까지 x 이 차 함수, 다시 말하면은 총 삼 차 함수를 정적분했을 때 영이 된다는 것은 x축보다 윗부분, x축보다 아랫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한 점 가질 수밖에 없다까지만 익혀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디귿번 갑시다. 자, 디귿번. 양수 베타에 대하여 G, F 베타는 G 베타는 뭐이면이라고 돼 있지 얘들아? 영이면이라고 돼 있어. 영이면. 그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베타부터 x까지 t 에프티 디티가 영 이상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얘들아. 야, 이 문제에서 정말 재밌는 것은 F베타가 일단 영인데 라는 게 일단 시작이에요 얘들아. F베타가 영인데 라는 게 시작이고, 그 다음에는 G베타도 영인데 라는 거 동시에. 알겠지 얘들아? 그럼 지금 결론적으로 말하면 F베타가 영이고 G베타가 어, 영이라는 것이거든. 지금 출제자 의견은. G베타는 정적분 값이고 F베타는 정적분 값이야. 그럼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실 수 있냐면은 결국 이 알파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되는 건데 베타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지금 상황 자체가. 알아듣겠어? 그러면은 그런 상황에서 이런 함수에서 베타 포인트가 지금 여기라는 거지 지금. 그러면은 알아들었어? 그러면 베타부터 x까지 정적분을 하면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냐라는 거잖아. 그럼 쌤 봐봐. x가 만약에 x가 저기 내 말 잘, 잘, 잘할게. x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정적분 값은 무조건 뭐가 되겠어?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x가 베타보다 클 때 무조건 양수가 됩니다. Thank you. 자, 이제부터 재밌어진다. 요거 잘 봐야 된다. x가 만약에 베타보다 작아요. 그러면은 시작하면 음수거든? 근데 베타부터 x까지 순서 바뀌어야 되겠죠. x부터 베타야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앞에 붙은 상태에서 마이너스야. 그럼 뭐가 되겠어? 양수가 되겠지. 이해됐어? 그런 다음에 계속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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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앞에 마이너스 붙었을 거 아니야. 계속 양수야. 근데 재밌는 것은 이 넓이랑 이 넓이가 뭐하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도 똑같이 뭐가 되겠어? 영이 되겠죠. 다시 말할게. x가 뭐일 때도 영일 때도 영이라는 거죠. 반대 방향이니까. 반대 방향이니까 음수가 양수가 되는 거고 플러스가 양 음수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회전시키면 되는 거야. 회전시키면은. 반대쪽일 때는. 마이너스 붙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회전시켜 주시면은 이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될 거거든요, 얘들. 이렇게. x가 왼쪽에, 그러니까 순서 바꾸면은, 알겠지? 이게 순서 바뀌면은 x부터 어디까지 얘들아? 베타까지 있으면 마이너스 t, 에프티 디티가 되는 거잖아. x 포지션이 여기 있다고 한들 이게 합치면 영이 되는 거잖아요. 알겠지? 그래서 항상 양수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이 되어진다 해주시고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 주세요.